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어, 우리가 지난 주일부터 해서 요한복음 말씀을 함께 읽어나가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요한복음 말씀 함께 읽고 있나요? 어, 월요일부터 해서 수요일까지 약 삼 일 동안 우리는 말씀을 함께 읽을 수 있는 시간들이 분명 있었습니다. 어, 아직 안 읽은 친구들도 분명 있을 텐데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으로 새 힘을 얻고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사도 요한은 영적인 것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요한복음 일 장부터 어, 영적인 것, 특별히 성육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수많은 백성들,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배척하였죠. 그러나 요한은 말하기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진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이 권세는 엄청나게 놀라운 것이고 특별한 것이고 위대한 것이죠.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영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면서 살아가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로 승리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내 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너는 내 아들이라.